오늘은 새로운 리프팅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울쎄라피 프라임입니다.
와,
와. 원래 기존 울쎄라라는 장비가 있었는데 이번에 무려 16년 만에 새로운 장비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울쎄라피 프라임이 나왔습니다.
6년 만에.
여러분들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예전과 다르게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조금 처지는 것 같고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텐데, 그럴 때 사람들이 처음으로 찾는 시술이 바로 리프팅 시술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초음파 리프팅 시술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초음파 리프팅이라는 것은 피부 깊숙한 층에 초음파로 열을 집중을 시켜서 그쪽을 수축을 시켜가지고 리프팅을 시키게 되는데요. 특히 SMAS층이라고 하는 곳을 집중적으로 타겟하게 됩니다. SMAS층에 열이 충분히 가해지게 되면은 SMAS층이 수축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 리프팅 효과, 피부에 콜라겐도 생기면서 피부 탄력도 좋아지는 효과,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초음파 리프팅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게 결국에 울쎄라가 되겠는데요. 원장님, 우리가 울쎄라 하다 보면은 좀 불편했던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 어떤 게 좀 불편하셨어요?
기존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울쎄라라는 장비 자체가 저희가 하면서 실시간으로 층을 볼 수 있는 딥시 기술이라는 게 있는데, 기존 울쎄라는 아무래도 해상도 면에서 좀 떨어져서 영상을 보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울쎄라피프라임 해상도가 미쳤습니다.
<laughs> 이게
그냥 다 보입니다.
<laughs> 시술하는 원장님마다 영상을 잘 안 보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이게 무조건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고 여기는 얼마고 여기는 얼마고 자기만의 경험적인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사람마다 이걸 맞춤으로 시술을 하려면은 그래도 샷을 쏠 때 영상을 보면서 하면 훨씬 더 정확도가 올라갈 수는 있겠죠. 원장님들끼리 다 몇 번 해보셨어요. 해봤는데 확실히 영상 퀄리티가 좋고, 예전 장비는 애매해 보이는 게, 그러니까 대충 아, 이 정도에 있겠거니 하고 쏘는 느낌이 좀 있었죠.
맞죠? 약간 마음의 눈으로 보는 느낌이었다면,
마음의 눈으로 아, 요 정도 스마스겠거니 하는 게 있었는데 얘는 정확히 잘 보인다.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디자인을 하고 들어갔을 때 아, 여기에는 이 정도 깊이로 써야 된다라는 걸 훨씬 더 정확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시술이 들어갔을 때 예상한 결과값이 잘 나오게 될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울쎄라 하면서 아쉬웠던 점, 힘들어요. <laughs> 너무 오래 걸려요. 시술 시간이 되게 길기 때문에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긴 시간 시술을 받는 건 좀 힘든 일이기도 하고, 이번에 울쎄라피 프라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시술 시간이 아주 미세하게 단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600샷 기준으로 한 5분 정도는 시간이 단축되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5분이면 <laughs> 컵라면도 먹을 수 있대. 맞아. 지하철도 2분마다 오는데. 이 기간이 어떤 분들한테는 길지 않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또 엄청나게 긴 시간일 수가 있어요.
원장님, 그러면은 이 울쎄라피프라임 어떤 사람들한테 먼저 추천을 할까요?
너무 살이 없으신 분들보다는 살집이 있으시고 좀 처짐을 곁들인 그런 <laughs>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그리고 젊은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슈링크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근데 요새는 그 울쎄라의 캠페인 자체가 여긴 안 나와 있네. 처음부터 울쎄라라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부터 울쎄라를 많이 시작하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한번 시작할 때 좀 더 강력하고 좋은 걸로 하자. 그런 게 이제 요새 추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좋아요?
보통 안티에이징 목적으로는 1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근데 내가 조금 더 리프팅이나 개선을 원한다? 그러면 6개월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할 때 몇 샷 정도 추천하세요?
보통 600샷에서 800샷 정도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어요. 여성분들 같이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600샷, 남성분들은 800샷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풀 페이스 기준이기는 해요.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뭐 이중턱 쪽, 그리고 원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마 리프팅이라 해가지고 1.5 얕게 들어가는 걸로 리프팅을 같이 들어가고요. 울쎄라 1.5 팁이라고 얕게 들어가는 게 또 어디에 효과가 되게 좋냐? 피부 개선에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피부 tightening이 되고 피부결이 좋아지고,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 가지고 또 새로운 장비가 우리가 예정이긴 한데 소프웨이브라고 해서 그거는 또 다음번에 저희가 준비가 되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울쎄라피프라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영상의 해상도가 좋아졌기 때문에 개개인에 맞춰가지고 정확한 깊이의 리프팅을 할 수가 있어서 보다 섬세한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술 시간이 약 5분 정도 단축이 되었습니다. 길지 않은 시간일 수가 있지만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또 엄청나게 긴 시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장비를 8월까지는. 지금까지 뷰티스닥터의 위영진,
김진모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